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아멘. 우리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는 주의 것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느 날 갑자기 지수에게 찾아온 충격.
우리 가운데 정말 아무것도 없지만, 아무것도 우리는 가지지 않았지만 주님을 가졌으니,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 하나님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을 보게 해달라고, 정말 주님의 민족, 주님의 나라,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사용되게, 그런 도구가 되게, 이곳이 그곳이 되게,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되게, 이 갈급한 영혼들이 모여드는 곳이 되게 위하여서 우리 주님 이름 부르고 기도해요.
모든 것이 처음인 낯선.
주여,
주여! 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시가 주님을 나아갑니다. 예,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 주님, 나는 주님의 것이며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는 우리가 전도 대상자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아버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 연약해서, 우리가 너무 약해서 주님을 의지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바, 아바, 아바 아버지 되시는 주님, 그 이름을 찬양하고 그 이름을 예배할 수 있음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 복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누렸던 것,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렸던 것, 이제는 내 주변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을 전하기 원합니다. 망설이고 주춤했던 것들, 아버지 주님, 그 연약한 부분들을 내려놓습니다. 내 입술로 주님, 예수님을 선포하고 그 주님을 믿으라고, 그 주님 안에 진정한 평안이 있다고, 참된 평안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도록 아버지 담대한 마음을, 담대한 믿음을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저희가 복음을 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조금만 눈을 돌려 하나님 아버지, 굶주리고 힘들고 하나님 아버지, 그 영혼이 어디로 갈지 몰라 하나님 아버지, 정말 방황하고 있는 그 영혼들을 붙잡아 저희가 주님을 만나게 할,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도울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그래서 이 공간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런 마음과 하나님 아버지 그런 소원이 있기에 주님께서 이 공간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그, 그곳에 하나님 아버지 초점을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아버지 정말 자기 민족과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의 영광과 하나님 아버지 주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호흡도 주님의 것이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주님의 나라를 구할 힘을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호흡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힘입어 하나님 감사함으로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힘입어 하나님 담대히 주의 복음을 증거할 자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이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이곳 가운데 모으시고 하나님 이곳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주님여 우리의 손을 붙잡고 가요. 하나님 주님, 주님 우리 손을 붙잡고 가 주옵소서. 하나님 두렵고 떨리지만 하나님 능히 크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의 임재 가운데 주의 역사하심 가운데 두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 안에 오신 성령 하나님 존승합니다. 내가 너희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노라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 아무것도 주를 위해 한 것이 없는데 주님께 마음과 뜻을 드리기 원하여 작정하였을 뿐인데 주님 우리를 기뻐하신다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아직 알지 못하는 자이옵니다. 아버지, 우리는 아직 어린 자이옵니다. 아버지, 우리는 잘 듣지 못하는 자이옵니다. 아버지, 우리는 아직 잘 말할 줄 못하는 자이옵니다. 아버지, 우리는 아직 두려워하고 있는 자이옵니다. 아버지, 우리는 아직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자이옵니다. 아버지, 아직 우리는 갈 길이 먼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희를 친히 이끌 것이며 손을 놓지 않을 것이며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함께하리라 말씀하여 주셨고, 그 아브라함의 축복, 그 믿음의 조상의 복, 너희가 그 믿음의 복을 받았다 하셨사오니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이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살아가는 날 동안 주의 것임을 알고 그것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는 복받은 인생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는 이미 그 복을 받아 누리고 있습니다. 그 평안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멘.
날마다 염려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이 쇠하고 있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돈 걱정, 자식 걱정, 부모 걱정, 세상 걱정, 정치 걱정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 입이 마르지 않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다른 많은 것들을 사랑하느라 하나님을 안에 둘 자리가 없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누구로 불려졌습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라고 불러주셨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라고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매 아버지 우리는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쫓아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갑니다. 하나님 열방을 위하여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 나아갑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일을 쫓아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에너지가 우리 가운데 공급되며 하나님 우리는 그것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영광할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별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와의 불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제물이 되어 하나님의 주변을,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가족을, 하나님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이곳에 오는 공동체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만나는 자들이 우리가 나아가는 곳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 안에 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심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것이오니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 사용하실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밟은 적 있으리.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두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품 안에 생명을 봐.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시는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이거 연습해서
우리 함께 손잡고 어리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시는 나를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삶의 무게를 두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품 안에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시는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시는 나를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시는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시는 나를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강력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아멘.